육백오십오 쪽. 이게 뭐냐면요, 십이 번 문제인데요. 개질 아스팔트인데 요거는 지금 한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페이지로. 개질 아스팔트에는 종류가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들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에는 에스비에스 개질 아스팔트, 에스비알 라텍스 개질 아스팔트, 폐타이어 고무 아스팔트, 길소나이트, 캠크리트 이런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에스비에스, 에스비알, 라텍스 개질 아스팔트, 폐타이어 고무 아스팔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요, 제가 아, 유인물을 나눠주고 좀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 개질 아스팔트는요, 이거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어요. 네, 설명할게요. 어, 따로 또 판사하면 골치 아프니까 여기 뭐라고 되냐면 <clears throat> 개념이라고 이제 아까 얘기했죠. 개념. 개질 아스팔트의 개념이 뭐냐, 그죠? 예. 그래서 거기 뭐라고 되냐면요, 아스팔트의 개질제는 기존 아스팔트 혼합물의 내구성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스트레이트 아스팔트에다가 일정량의 첨가제를 넣어서 어, 물성을 개선시킨 아스팔트를 개질 아스팔트라고 한다, 이런 말이죠. 예? 예. 개질 아스팔트의 정의가 뭐냐? 여기 여기 보셔서 개질 아스팔트의 정의는 뭐냐면 스트레이트 아스팔트에다가 개질제를 넣어서 시주경 내 라팅비를 개선한 아스팔트, 이게 답이죠. 예? 예. 개질 아스팔트의 정의가 뭐냐 이거야. 개념은 개질 아스팔트의 정의는 뭐냐면요, 아스팔트에다가 아스팔트에다 뭘 넣었다고요? 개질제, 뭔지 모르지만 개질제를 첨가시켜가지고 시주경 내 라팅미를 시주경 내 라팅미를 개선한 거다. 아, 그게 바로 어, 그 다음에 개질 아스팔트의 특징이 뭐냐? 이거 내가 쳐다보세요. 예, 개질 아스팔트의 특징이 뭐냐? 따라서 내구성, 강수효과, 라팅 현상 방지, 미끄러짐 현상 방지. 개질 아스팔트의 적용성이 뭐냐? 적용성 어디였지? 예, 여기 따라서 교면 포장, 활주로 포장, 건물내 포장에 쓰는 거예요. 개질 아스팔트의 품질 관리 시험이 뭐, 뭐가 있냐? 따라서 유동성 시험, 침입도 시험, 휠 트래킹 시험이 있다 이거야. 개질 아스팔트 시공 주의사항이 뭐냐? 생산은 언제 한다고요? 아스팔트 미실 플랜트에서 하고, 운반은 덤프트럭으로 하는 거예요. 덤프트럭. 예, 여기서 이게 이제 후커가 아니고 덤프트럭입니다. 근데 부호설은 뭘로 하느냐? 부수자 빼고 그냥 아스팔트 피니셔로 한다고 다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다지기는 어떻게 했냐? 완투마. 이건 내가 설, 여기다 하나 써드릴게. 여러분들 그 노트 필기 넣었는데, 생산 시의 온도는요, 백팔십오 도입니다.
생산시 온도는 백팔십오 도예요. 개질 아스팔트는. 그 다음에 아까 필기했잖아요. 여러분 내가 여기 있으면 필기했잖아. 필기한 거에다 엎어 씌워가지고 빨간 걸로 쓰면 된다 이거야. 일 차 다짐 온도는 백오십오 도예요. 여기에서 일 차 다짐 온도가 있습니다. 일 차 다짐시 온도는 백오십오 도예요. 이렇게 돼 있어. 개질 아스팔트. 그거 엎어 씌우면 돼. 아까 필기한 데도 엎어 씌우면 개질 아스팔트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되는 겁니다. 이 차 다짐 온도는요, 백 도씨예요. 이 차 다짐 온도는 백 도씨다 이거야. 근데 보세요. 우리가 일반 아스팔트, 그냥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 이런 개질 아스팔트나 특수 아스팔트가 아니고 생운포다 완투마 그럴 때 생산시 온도가 백팔십오, 그 다음에 백칠십, 요게, 요게 얼마냐면요. 일 차 다지기가 백사십사, 그 다음에 백이십, 그 다음에 육십 도 이렇게 됐었거든요. 일 차 다지기가 온도가 백사십사 도, 이 차 다지기가 백이십 도, 마무리 다지기가 육십 도씨 돼서 최대 온도가 이렇게 돼요. 그죠? 예. 그런데 개질 아스팔트는 어떻게 했냐? 일 차 다지 온도는 백오십오 도, 요거 이 차 다지 온도는 백 도예요. 그러면 삼 차 마무리는 몇 도로 하느냐? 육십 도냐. 근데 보세요. 요거 최대 온도가 백사십사지. 요거하고 아산력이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일반 아스팔트, 석유 아스팔트 얘기하는 거예요. 개질제 않는 거. 요거 백이십 도인데 요걸 몇 도예요? 백 도. 요거는 육십 도인데 요것도 육십 도 이렇게 하면 돼. 응? 그래서 요 숫자하고 개질 아스팔트 얘기하는 겁니다. 구수 아스팔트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백오십오, 백육십 이렇게 한다. 근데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하고 아사물 얘기가 똑같잖아. 에? 따라서 세원포다 완투마. 백팔십오, 백사십, 백팔십오, 백칠십. 포설시 온도, 현장 도착 온도. 따라서 백팔십오, 백칠십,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인데 개질제를 넣은 개질 아스팔트는 백오십오 도, 백 도, 육십 도, 요, 요거는 똑같다. 생산시 온도는 똑같은 거예요. 이게 똑같으면 이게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백팔십오, 백칠십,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 시방서 만드는 게 얇게 이렇게 만드는 게 최대 온도라는 거야. 그러면 최대 온도가 백오십오 도인데 백오십오 도까지 가다가 조금만 더 가려면 아스팔트 다 타버리잖아. 그치? 그럼 백사십사로 하는 게 안전하죠. 그 다음에 요거는 백 도야. 이거 백이십으로 하는 거, 그죠? 뭐 안 될 거 없어. 여기까지 온 게 백오십오 도인데 이게 백이라고 해서 문제되고 백이십이라고 해서 오히려 백이십이 낫지. 에? 그 다음에 요거 육십이라고 이러면 돼. 그럼 결국 무슨 얘기냐? 개질 아스팔트는요, 이게 똑같다 이런 얘기야. 요게. 에? 이거 똑같다고. 구수 아스팔트 포장하면 일 차, 이 차 이게 없어. 구수 아스팔트는 딱 하나야. 아까 몇 도라 그랬어요?
예? 예, 이백육십 도라 그랬죠, 이거는. 이거 완전히 틀린 거예요, 이거는. 이걸 아주 확실하게 외워야 돼, 이거는. 이거 이백육십 도 하나야, 딱. 예. 근데 천이십 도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똑같아. 예, 그래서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 내가 얘기하는 생원포다 완토막. 따라 생원포다 완토막. 백팔십오, 백칠십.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이나 개질 아스팔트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무슨 이해하시죠? 예, 그러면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에 뭐가 있냐? 그 대제목 삼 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에스비에스, 에스비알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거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대가리 보면 에스비에스 개질 아스팔트, 에스비에스, 에스비알, 라텍스, 폐타이어, 길소나이트, 캔크리트. 이게 다 특징이 뭐냐면 전부 다 고무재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간 내용은 전부 다 고무 재료가 들어간 거야. 고무 유액이 들어간 거야. 예, 그래서 개질 아스팔트를 여러분들이 외우려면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만 외우면 된다 이거야. 예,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에는 뭐가 있냐? 다섯 가지가 있다 이거야. 예, 다섯 가지가 뭐라고요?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에스비알, 그 다음에 세 번째 캠크리트, 또 뭐가 있어요? 네 번째 길소나이트, 길소나이트. 영어로 쓰기 들어오면 그냥 한글로 길소나이트 이런데 마지막에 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폐타이어 고무 아스팔트. 폐타이어 고무 아스팔트가 있다 이거야. 예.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 개질 아스팔트의 종류가 뭐냐, 이거 확실하게 외우면 되겠죠, 그죠? 네? 예, 이거 외우고, 그 다음에 개질 아스팔트 개념을 할 때 이 그림 그려주고, 개질제를 넣어서 시주경 내 라팅미를 개선한 포장을 개질 아스팔트 포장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적용성은 교면 포장이 좋다. 따라서 교면 포장, 활주로 포장, 건물 내 포장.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품질관리 기준은 유동성, 시민도 시험, 필터링 시험, 시공 주의사항, 생원포장 완투마, 백팔십오, 백칠십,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 아스팔트 믹싱 플랜트, 덤프 트럭, 아스팔트 피니셔, 그죠? 백사십사, 백이십, 육십. 그렇죠? 예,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거 하나를 외워서 개질 아스팔트까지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내가 지금 한 거야. 예, 그래서 이게 육백오십오 쪽에 있는 거야. 육백오십오 쪽은 육백오십사 쪽에 있는 구수, 요거는 개질 아스팔트에 대한 내용을 지금 설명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예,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빡세게 나가면 이 두 문제는 해결한다. 예. 근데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시험장에 가는데 어떤 똘마니가 뭘 문제를 냈냐? 교면 포장 쓰시오 이렇게 했어. 아까 띵한 놈이 교면 포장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예, 시험 문제를 낸 놈이. 그죠? 그럼 여기서 교면 포장에 대해서 쓰시오. 그러면 내가 지금 설명한 구수 아스팔트 포장의 개념. 그죠? 예, 이것은 내, 그죠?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게 교면 포장입니다. 이게 교면 포장에 다 쓰는 거예요.
이 개질 아스팔트가 전부 다 교면. 그래서 보세요. 구수 아스팔트 포장을 사정하고 구에다 개질 아스팔트를 삼 점 오 점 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있는 다섯 가지 중에서 뭔가를 여기다 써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교면 포장에 대해서 시험지가 나면 따로 외워야 돼. 이걸로 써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로 쓰면 되죠? 그럼 몇 개 해결하는 거예요, 지금? 교면 포장도 해결했고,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이 강상판교에, 이게 강상판교에 교면 포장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렇게 나나, 그냥 교면 포장에 대해서 나나, 구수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에 대해서 나나, 개질 아스팔트에 대해서 쓰시오 하고 나나, 답은 지금 이 판상으로 다 끝난다는 얘기야. 공부를 그렇게 해야지 전부 다 따로 외우면 되냐 이거지. 에? 예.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 정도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류재복밖에 없다. 예? <laughs> 그거 알고 계신데. 이게요, 일, 이 교시 용어에도 뻔질나게 나고, 이, 삼, 사 교시에도 뻔질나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어, 개질 아스팔트, 교면 포장, 강상판교의 교면 포장, 구수 아스팔트 포장, 이래가지고 특수 포장, 이래도 이게 답이야. 어떤 똘마니가 특수 포장 얘기하세요. 예, 특수 포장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그러더라도 이게 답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교면 포장은 특수 포장으로 해야 돼. 음. 그 다음에 개질 아스팔트를 갖다가 이런 종류가 있는데 이런 걸 갖다가 특수 포장 공법이라 그래. 이런 공법 다섯 가지를 특수 포장 공법이라고 한다는 얘기야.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이거의 바탕은 뭐냐면요. 지금 내가 얘기한 거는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을 얘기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문제만 외워놓으면은 포장 공법에 대해서 뭐가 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빡세게 보라 이거야. 이거를 만약에 이번 주에 가서 외웠어. 음. 이 교수가 완전히 어, 돌아버리는지 이상하게 동영상 강의하면서부터 아주 차분하게 끝내주게 강의하더라. 어? 근데 일주일에 내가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이후에 하면은요, 다섯 개는 안 해. 다 한 거야. 그럼 도로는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질 아스팔트, 구수 아스팔트, 지랄 아스팔트, 개똥 아스팔트, 어? 교면 포장 다 왔다 이거야. 어? 지랄 콘크리트 특징이 뭐예요? 강구건 내 균차 수동투여. 지랄 아스콘 포장 뜻이 뭐예요? 특징이 뭐예요? 시주경내라든가 유동성, 침입도, 휠 트래킹 시험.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적용성은 어디다 쓴다고요? 교면 포장, 활주로 포장, 분해 포장, 보도 포장, 아니면 주차, 주차장 포장, 그죠? 금방 이거잖아. 예. 그래서 문제는 왜 안 되냐? 여기서 내려가는 순간 가방을, 트렁크를 딱 열고 거기다 집어 던져. 어, 그것도 그냥 갖다 놓는 게 아니야. 집어 던져버려. 그럼 언제 가냐, 그거를. 이제 추석 끝나고, 다음 주에도 추석이니까 또 안 나올라 그랬다, 벌써부터. 딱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 추석은 가지 말아야지. <laughs> 어? 그래서 이 주에 와. 그때 와서 이 얘기 또 하면요. 아유, 그때 뭐 얘기했더라? 띵 해가지고 얼어뻔해 자빠지 황석개는 눈물 띄어가지고 <laughs> 띵 해가지고 떨어져 띵하다. 띵한 거야, 이제 여러분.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귀신이 대가리 안 붙게 하려면요, 잡념이 안 들어오게 하려면, 예? 내가 두려워하는 대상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그거는 입으로도 여러분들이 중얼대면 안 됩니다. 예? 내가 입으로 자꾸 귀신 얘기하면요, 귀신이 나한테 와. 그죠? 그러니까 항상 반대되는 쪽으로 생각해야 돼요. 내가 마음, 나는 항상 안 평안해도 나는 마음이 평안, 따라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한다. 나는 행복하다. 예? 항상 좋은 얘기만 하라고요. 그러면 좋은 일만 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나쁜 말만 해. 그러면요, 그 말에 족쇄가 채워져가지고 내가 그 방향으로 간다, 나도 모르게. 예? 그래서 말을 항상 절대 긍정의 말을 하셔야 돼요. 항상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세게 한다. 아주. 예? 나는 사랑한다. 나는 건강하다. 내일 돼지더라도 건강하다고 그래. 예, 그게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우울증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말을 세게 해야 돼, 말을. 예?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다가 우울증이 올 것 같은 증세가 딱 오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저한테 전화하시면 돼. 전화 빡 해. 그래가지고, 아, 이 교수님 나 공부하는 거 참 힘들어서, 아, 참 힘들다 그래. 그럼 내가 한, 기분 좋으면요, 컨디션이 좋으면 한 오 분은 이제, 더 좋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내 뚜껑을 다 긁어주면 한 십 분 얘기해. <laughs> 그러면요, 펄펄 뛰어. 일주일에 두 번만 나하고 삼 분 통화하면요, 사기에 충천해가지고, <laughs> 어? 허파에 바람이 확 들어간다니까. 내가 허파에 바람 넣는 아주 연수예요. 그게 단 한순간도, 지금 나오면 이제 승진하니까 줄담배 두 대 필 거 아니야. 왜? 지난주에 공부 하나도 안 했거든. <laughs> 줄담배 한 세 대 피면서, 어? 여기 같이 오신 분들끼리 모르는, 아는 사람끼리만 어울리지 말고요. 네, 모르는 사람도 명함 주고 이렇게 하고, 나는 대회에 있습니다. 나는 뭐 도로공사에 있습니다. 나는 감사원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